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항상 이 시간에는 목요일과 금요일 이 시간에는 항상 여러분께 책임을 지고 방송을 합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이 시간을 소중하게 다루시고 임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이고 오늘을 지나면은 다음 주부터는 일단 9월에 일단 들어가게 됩니다. 8월이 일단 뭐 좋았던 나빴던 상관없이 일단은 9월을 또 맞이하는 것이고 시간은 또 경과하는 것이고 뭔가 또 변화가 좀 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 자, 일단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뭐 시장의 전반에 대해서 우리가 또 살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침부터 뭐 항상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그렇 접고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에 대한 기술적 분석. 자, 일단은 이제 4월과 7월 달에 이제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조정이 좀 필요한 것이죠. 뭐 계속해서 시장이 갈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한 조정 과정을 갖다 최근 들어서 일단 일어나고 있는 상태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다 흐름은 비슷합니다. 다만 이제 지난 4월부터 7월까지 코스피가 강도 높게 이제 올라갔던 상태였고 코스닥은 상승의 속도가 좀 저조했다. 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코스닥 시장을 갖다 우리가 좀 주력해서 일단 우리가 본다면 조정의 마무리 단계, 바로 C 파동을 갖다가 지금 완성하는 그런 과정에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지수상으로 보면은 좀 안정 단계에 들어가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태에서 방향을 이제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조정을 갖다 완성했다면은 그 조정을 완성하고 밑으로 좀 처질 것인지 또 위로 갈 것인지 이것이 이제 결정사항인데, 수급 상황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사실 그 수급이 좋아야 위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상태인데 좋지 않습니다. 주로 개인 투자가들이 주로 사고 있고 외국과 기관들은 주로 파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건에 대해서 메이저들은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겠고요. 개인 투자들은 그와는 상관없이 자금이 있으니까 매수를 하고 뭐 이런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근데 어쨌든 외국과 기관들이 좀 보수적인 시각을 갖고서 일단 대응하는 것은 왜 그럴까? 그것은 바로 일단 대주주 기준 이 문제가 일단 이제 불확실성으로 지금 이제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일단 뭔가 좀 결정이 나와야 방향을 잡고 대응을 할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상태에서 이 대주 기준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정부는 10억을 갖다가 지금 하자는 입장이고, 여당은 바로 50억을 하자, 뭐 이런 입장입니다. 최근에 일단 이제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이 48%까지 떨어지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여당의 지지율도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야당과 지지율 격차가 2% 내로 일단 줄어들었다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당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는 상당히 지금 이제 좀 다급한 그런 상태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여론의 어떤 추이를 갖다가 일단 반영하는 것이 당의 입장이라 본다면은 최근에 민주당 이소영 의원의 이러한 이제 빨리 결정하라. 그리고 50억으로 결정하는 것이 맞다. 뭐 이런 이제 입장을 갖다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정부에 대한 압박을 갖다가 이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구윤철 부총리도 사실 가능한 빨리 결정을 하겠다 하는 그런 입장을 갖다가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여당 간에 일단 이제 조율을 해가지고 결정할 것으로 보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50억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이제 예상을 해봅니다. 이런 정황상으로 봤을 때. 그러나 이제 이것이 단정할 수 없습니다. 10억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50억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판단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죠? 이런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 갖다 방향을 갖다 우리가 판단하기가 좀 어렵죠. 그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기술적 분석 자체만으로 보면은 일단 긍정적인 방향으로 우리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정부가 만약에 여당과 그 다음에 일단 이제 이 지지율 같은 이런 걸 보면서 뭔가 눈치가 있다면은 사실상 아무래도 일단 50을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50을 했을 때는 방향이 위로 잡히는 것이고, 만약 10으로 결정했다 그러면은 아래로 일단 이제 충격을 받는 이런 양상으로 이어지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50으로 결정한다면은 지수는 뭐 사상 최고치에 도전하는 모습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 점을 우리가 한번 주목해보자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쨌든 코스피 코스닥의 그런 흐름을 갖다 우리가 보면 차트를 갖다 이렇게 한번 보면은 이런 모습을 갖다 보입니다. 그죠? 지난번에 일단 7월 달에 고점을 찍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서 일단 이제 A파가 떨어지고 B파 반등을 하고 C파를 갖다가 거쳤습니다. 그리고 지수는 약간 반등한 상태 속에서 지금은 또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인데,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사주면은 좋은데, 최근에 일단 조금 살 듯 하다가 또 팔자로 돌아서 있는 건데, 외국인과 기관이. 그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 사실상 좀 불편하게 일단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경기도 안 좋은 상태에서 코스닥의 종목들이 실적도 안 좋고 뭔가 사야 될 그런 어떤 뚜렷한 이유가 없다. 그런 입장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만 사고 외국인과 기관을 팔고 있고 뭐 이런 구도 속에서 주가가 탄력을 받고 올라가기가 좀 쉽지는 않은 거죠. 그죠? 자, 아무튼 이러한 이제 흐름을 갖다 우리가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조만간 일단 등락 혼조는 좀 이어지겠지만은 대주 기준이 확정이 되면 그때는 이제 방향을 결정하겠죠. 그죠? 10억으로 한다면 좀 처질 것이고 50억으로 한다면 올라갈 것이고 그런 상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최근에 여론은 그렇습니다. 70% 이상이 사실상 50억에 일단 이제 기준을 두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여론의 추이를 반영한다면은 가능한 일단 이제 좀 긍정적 관점에서 일단 보고자 하는 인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뭐 함부로 일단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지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긍정적으로 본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특징을 갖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보면 <clears throat> 주도주가 부재하다는 겁니다. 주도주가 있을 수가 없죠. 지수가 일단 뭐 탄력을 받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태에서 이런 주도주가 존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뭐 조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도주 아니냐, 뭐 현재까지는 그렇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네, 그런 입장인데, 다만 일단 이제 우리가 조선도 일단 이제 올라갔다가 또 조정을 받으면은 또 그것도 또 부담스럽기도 하고, 최근에 뭐 주도주로서 우리가 조방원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이들 종목들도 사실상 뭐 조선주가 일단 호재를 만나 좀 더 올라가는 것이지 다른 종목들은 힘을 갖다 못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걸 갖다 우리가 주도주라고 일단 표현하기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에 주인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이제 빠른 순환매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뭐 여기도 일단 번쩍, 저기도 번쩍 이렇게 빠르게 일단 이제 순환매를 갖다 거칩니다. 이 순환매를 거친다는 것 자체는 개인들을 갖다 상당히 괴롭힌다는 그런 뜻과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두더지 머신에서 일단 망치를 들고서 망치를 두드리는데 점수는 잘 올라가지 않는 뭐 이런 현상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만큼 일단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뭔가 좀 올라가는 걸 따라 샀더니 그 점은 쳐져버리고 내일 가면 다른 게 올라가 버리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부담스러운 거죠. 그죠? 그런 이제 지금 한계성이 있다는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일단 캔들 자체도 보면은 고가선을 다는 이런 경우 많아요. 고가선을 길게 단다든지, 그 다음에 음봉 캔들을 갖다가 많이 양산한다든지, 고가선을 단 이제 소양봉을 갖다 보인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위에서 높게 사면은 그야말로 고가선에 일단 해당돼 가지고 탄력이 떨어져 버리고, 아침부터 뭔가 좀 올라갈 것 같아서 따라 샀더니 뒤에 가서 일단 쳐져 버려 가지고 음봉을 갖다가 이룬다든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일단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상당히 좀 이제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죠? 뭔가 인기가 있는 종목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고 매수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인기가 반짝했다가 사라져 버린다는 건데, 그죠? 이런 식이 되다 보니까 그만큼 투자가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개인과 메이저 간에 정반대로 또 대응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죠? 개인들이 A를 사면은 외국인들은 A를 갖다 팝니다. 그죠? 그것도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코스닥 시장에서 보면은 개인들이 사니까 외국인과 개인이 팔아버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반대로 대응하다 보니까 우리 개인들이 사는 대상은 메이저가 팔면서 주가를 갖다가 끌어내린다는 거죠. 그죠?
또 개인들이 일단 이제 팔면은 끌어올리고 사면은 끌어내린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투자가 좀 힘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최근 이 8월 장세를 거치면서 개인 투자들이 지수는 나쁘지 않은데 왜 수익이 안 나와 하는 이런 이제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그죠? 시장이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죠? 항상 보면은 아침에 좀 올랐다가 뒤에 가서 또 시들해져 버리는 이런 양상을 띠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시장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는 불확실성에 대한 경계심, 뭐 이것이 작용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불확실성이 뭐가 있겠습니까? 대주주 기준이죠. 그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노란봉투법, 이것에 의해서 지금 사용자 측, 그러니까 경영자 측에서는 상당히 지금 이제 지금 대응 능력이 이제 떨어진 것이고, 그런 입장에서 보면 최근에 원청에 대해서 하청업체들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는 상당히 이제 매수를 갖다가 유발하기가 좀 어려운 여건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노동계 측에서 지금 급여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더 달라, 그래서 일단 임금 투쟁을 한다 이렇게 했을 때 회사가 이익을 적정하게 남겼는데 그 중에서 일단 노동계가 가져가고 나머지는 또 배당으로 일단 이제 주주들에게 이제 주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노동계가 많이 가져가면은 주주들에게 하는 배당 성향, 그러니까 이익에 대해서 사실상 배당을 줄 수 있는 자금이죠. 그죠? 그것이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런 여건을 갖다 생각한다면 외국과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할 이유가 없다는 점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런 여건 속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주요 종목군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봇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노란봉투법이 사람과 로봇에 간에 서로 대체제 관계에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 사람 대신 노동 현장에 로봇을 갖다 투입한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본다면 사실 앞으로 일단 이제 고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일을 로봇이 대신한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기업의 입장에서는 두 가지 방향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는 노란봉투법에 의해서 해외로 일단 이제 공장을 이전한다든지, 아니면은 로봇으로 일단 대체한다든지, 공장 자동화, 스마트 컴퍼니로 일단 이렇게 바꾼다든지, 이렇게 일단 이제 팩토리를 바꾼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로봇주들이 일단 들썩들썩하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는 거죠. 그죠? 그렇다는 것은 바로 인력 고용이 그만큼 앞으로 시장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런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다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로봇이 긍정적이다 그러는데 아직까지는 사람을 대체할 만한 그런 이제 기술 수준이 올라와 있지는 않죠. 그리고 앞으로 빠르게 그렇게 기술 혁신이 강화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됩니다. 그 로봇 산업은 앞으로 일단 희망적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람을 대체할 수 있다면은 뭐 휴머노이드라든지 또 협동 로봇이라든지 physical AI 같은 이런 쪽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지겠죠. 그죠? 그래서 그와 관련한 종목들이 뭐 로보티즈라든지 하이젠 RLM이라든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뭐 이런 등의 종목들이 일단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고, 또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와 관련해서 일단 우리가 보면 유일 로보틱스가 최근에 반짝반짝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이제 노란 봉투법으로 인해 가지고 임금 투쟁이라든지 노동계 투쟁이 심화되고 소송을 걸고 하는 이런 어떤 상황이 사실상 그만큼 로봇주로 일단 이제 지금 긍정적 인식을 갖게 하는 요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조정도 받겠지만은 이 조정을 받을 때는 로봇주는 일단 이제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 점을 우리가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라갈 때는 따라서 하면 안 되고 조정을 보일 때 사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 들고요. AI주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AI주에서 엔비디아 실적이 이제 발표가 되는데 이 엔비디아 실적이 그렇게 나쁘게 발표된 건 아니잖아요. 그죠? 긍정적이었습니다. 다만 H20 칩에 대해서 중국으로 수출하는데 중국도 그 정도는 만들 수 있다. 그래서 그 정도 일단 지금 그레이드를 가지고서는 우리는 안 산다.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 일단 H20 칩이 중국으로 수출이 안 됐어요. 그죠? 이것이 대중국 수출에 일단 이제 한계가 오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이런 이제 우려를 낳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제 시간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막상 정규 시장을 보니까 별로 많이 안 빠졌어요. 그죠? 왜? 실적이 양호. 중국을 갖다가 고려하지 않더라도 실적은 견조하다. 그래서 AI 시장 자체가 비교적 견조함을 갖다가 엔비디아 실적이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오늘 소폭 밀렸지만은 다른 여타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AI 관련주는 올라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나쁘지 않은 미국 시장의 움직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AI는 금리와 연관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AI를 투자를 갖다가 할 때 많은 자금을 갖다가 차입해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차입에 대한 이자가 일단 나가야 되는데 그 금리가 낮아지면은 이자 부담이 줄어들 것이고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게 되면 이자 부담이 높아질 텐데 금융 부담이 높아질 텐데 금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일단 이제 이 AI주는 지금 상당히 지금 이제 그 부정적인 여론이 많지 않습니까? 거품론이 일단 이제 고조됐던 상태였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AI주는 상당히 긴장감이 이제 고조되어 있는 상태인데, 트럼프는 최근 들어서 일단 연준의 매파를 갖다가 치는 이런 단계에 있습니다. 그죠? 비둘기파를 일단 채워넣겠다는 겁니다. 그죠? 사실상 트럼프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관세가 경기 불안을 야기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일단 이제 문제가 일단 커질 수밖에 없는 거. 관세 정책을 일단 계속 밀고 나갈 수 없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러한 어떤 관세 인하는 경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갖다가 확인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갖다가 낮추는 데 주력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죠? 근데 이번에 일단 이제 미국 2분기 GDP 성장률을 갖다가 발표했는데 3.3% 잠정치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예상치가 3.1% 더 높게 나왔어요. 그죠? 트럼프의 일단 어깨에 힘이 실리는 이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쨌든 트럼프는 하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앞으로 이런 어떤 트럼프의 행보는 연준이 트럼프의 입장대로 일단 이제 방향을 잡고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이고, 향후에 일단 금리 인하로 일단 진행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9월에 일단 이제 금리를 결정할 수 있는데 거기에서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연준은 금리 인하로 가지 않을까. 다만 이제 빅 컷은 하지 않더라도 스몰 컷으로 일단 이렇게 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AI는 거품론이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고, 그것이 일단 이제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는 AI주가 다시 서서히 또 부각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정적인 시각보다는 긍정적 시각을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젠슨 황 같은 지금 엔비디아 일단 이제 지금 회장도 AI주는 끝이 아니다. 앞으로 계속 성장을 지속할 것이다. 트럼프도 일단 AI에 대해서 우리는 전력이 두 배나 필요하다. 그래서 앞으로 AI 시장은 그만큼 밝을 수밖에 없는 것이 투자는 계속된다는 이런 입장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본다면 너무 부정적으로 보거나 그럴 필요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습니다. 10월부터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것이 한국은행 총재의 입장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본다면 내년 상반기까지 금리 인하 단계로 들어간다면은 AI주도 거기에 맞춰서 좀 긍정적인 분위기를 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9월 이후부터는 AI주도 조금씩은 우리가 관심을 다시 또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관련주에 대해서 우리가 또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겠는데, 그죠? 대통령이 이번에 일단 안미경중 이것이 어렵다 하는 이러한 입장을 갖다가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됐었는데 이것이 불가하다. 이런 입장을 대통령이 이제 밝히다 보니까 중국의 이제 관영통신 환구시보에서 굉장히 반발을 갖다가 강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전쟁에 대한 어떤 이제 위험성을 갖다가 이야기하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죠? 자, 그런 상태다 보니까 상당히 우리도 일단 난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상 그렇습니다. 작년부터 대중국 무역 수지가 적자로 바뀌어 있는 상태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상당히 지금 이제 중국과의 교역 관계가 지금 이제 사실 부정적입니다, 사실. 그러면서도 일단 우리가 중국과 사실 이렇게 거래를 하면서 중국이 미국을 뭐 미국보다 일단 약간 이제 좀 수출 그 규모가 좀 줄어들었긴 했지만은 사실상 중국이 여전히 1등입니다. 그죠? 우리의 주된 수출 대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무시할 수 없는 국가긴 하죠. 그죠? 근데 그렇게 거래를 하면서 우리가 적자가 됐습니다. 왜 이렇게 적자가 됐냐? 예전에는 일단 이제 중간재를 갖다 한국에서 수입해가 조립해가지고 미국으로 팔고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중간재는 자기들이 생산할 수 있다. 생산합니다. 한국에서 수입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제품의 질이 좋든 어떻든 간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무역수지 적자가 일단 이제 된 거죠. 그죠? 앞으로 이런 기조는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은 일단 이제 한국과의 거래 관계를 갖다가 이제 겨우 일단 적자 나왔는데 여기서 일단 이제 경제 관계를 갖다가 끊는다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입장이죠. 그죠? 어쨌든, 그래서 최근에 중국 경제도 불안하고 한국과의 그런 경제도 일단 중시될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이런 입장에 있는 상태에서 일단 이걸 갖다가 한미 경제에 불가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중국이 발칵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한국을 배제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중국은 일단 지금 다른 미국에서 가로막히죠. 유럽에도 막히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일단 거래처가 이제 있어야 되니까 한국이 그중에서 일단 이제 중요한 거래처 대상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이제 상태다 보니까 일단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을 갖다 배제할 수는 없다 보니까 한한령 갖다가 이제 해제의 무게를 둘 수 있지 않을까, 한국을 끌어당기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도 들지만은 사실상 그렇습니다. 지금 최근에 방위비 인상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를 해가지고 중국의 남하를 갖다 막는 이런 이제 미국의 그런 어떤 이제 정략에 한국도 거기에 동참할 수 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이 한한령 해제는 지금 물 건너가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죠? 쉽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 사실은 이 중국 관련주를 갖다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이런 어떤 분위기가 좀 진정되고 안정화 단계로 들어갔을 때 그때 중국 관련주를 갖다 우리가 관심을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 업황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중국에 대한 의존도도 많이 낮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 관련주로 우리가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사실. 근데 어쨌든 이 중국 관련주도 우리가 뭐 관심을 언젠가는 가져야 되겠지만은 아직은 지금 현재 갈등의 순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굳이 뭐 적극적으로 매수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죠? 그 바이오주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은행에서 일단 10월부터 금리 인하로 일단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이오주는 이제 앞으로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바이오 역시 마찬가지로 돈을 갖다 많이 차입을 해서 신약 개발에 나서 있는 상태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바이오도 일단 그래서 금리에 많은 영향을 받는데 미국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금리를 낮추면 바이오주가 일단 이제 부각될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고, 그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바이오에 대해서도 품목 관세를 대상입니다. 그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관세를 갖다가 일단 확정하고 그 다음에 바이오주가 좀 안정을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그죠? 근데 품목 관세는 대미 수출 의약품주에는 부담이 됩니다. 삼성바이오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렇지만 신약 개발 관련주라든지 필수 의약품 분야 이런 거는 일단 이제 긍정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 신약 개발과 관련해서 이제 엘로 그 성과를 내고 있는 그런 기업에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하죠. 그죠? 그래서 비만 치료제도 일단 이제 뭔가 블루오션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됩니다. 그죠? 이미 뭐 주사로 일단 이제 찔러서 일단 약물을 주입하는 방식, 이거는 이미 위고비라든지 마운자로 이런 것들이 장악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그런 상태에서 무슨 일단 뭐 거기에 뛰어들어서 뭐 되겠습니까? 그래서 경구용, 먹어서 일단 살을 빼는 거, 패치형, 붙여가지고 근육으로 일단 이제 점진적으로 마이크로니들을 통해서 약물이 주입되는 방식, 그 살을 빼는 방식, 이런 것에 일단 이제 뭔가 지금 개발을 갖다 성공한다면은 이건 그야말로 일단 이제 굉장히 또 이제 긍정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에 우리가 한해서 우리가 관심을 두는 것이 어떨까 하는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들어주겠고요. 그 다음에 2차 전지도 지금 9월이 사실상 좀 부담스러운 시점입니다. IRA 법안을 갖다 폐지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선행 조정을 갖다 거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법안 폐지를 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안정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미국에서 일단 보면은 어제도 제가 일단 보여드렸지만은 사실상 북미 최고의 일단 리튬 회사라고 할 수 있는 앨버말 주가가 방향 위로 자꾸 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뭐 그런 점에서 우리가 본다면 앞으로 기대가 되는 상태인데, 그런 것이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트럼프가 중국을 배제하는 정책을 쓰다 보니까 기업들도 중국과의 관계를 끊고 그 한국의 그런 어떤 이제 그 기업들과 지금 공급 체인을 갖다 맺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죠? 테슬라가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죠? 그래서 탈중국화, 그거는 바로 한국에 유리한 그런 입장을 갖다가 지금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2차 전지는 각 분야별로 대표성을 지닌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액 이런 것들에서 핵심주들을 중심으로 우리가 관심을 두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9월 달에 일단 좀 진통은 있겠지만은 9월 달 넘기고 나면은 이제는 2차 전지도 앞으로 내년 캐전 탈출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죠? 그리고 원전도 우리가 봐야 되는데 미국이 300기 이상의 원전을 갖다 건설하겠다. 르네상스 시대를 맞는 거죠. 그죠? 미국은 기술이 있고 우리나라는 시공 능력이 지금 꼭 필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 진출은 뭐 당연한 것이죠. 그죠? 그리고 최근에 한미 간에 이제 고위급 원자력 기밀 소통 합의를 갖다 했고, 합자사 설립은 이제 그 다음 단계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보면 앞으로 일단 이제 이런 단계로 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 성급하게 합작 설립이 없냐? 그렇죠. 원전주가 좀 빠지는 상태인데 이거는 단계적으로 봤을 때 당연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SMR이 일단 이제 지금 빌 게이츠가 한국에 와서 일단 SMR에 지금 이제 주력하고 있는 걸 보면 중요성이 높다. 그래서 SMR 관련주를 중심해서 우리가 관심을 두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한번 조정을 받을 때 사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략은 그렇습니다. 가장 핫한 변수가 바로 대주주 기준 아닙니까? 그죠? 이게 이제 어떻게 결정되느냐, 이걸 우리가 보고 방향을 잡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고, 소외주로 순환매가 일어나는 상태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이제 좀 내용도 괜찮은데 좀 소외받았던 것들이죠. 그런 것들에 우리가 관심을 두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고요. 원전을 장중에 이제 좀 반락할 때는 매수로 대응하는 게 저는 괜찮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고가선이 많이 달리고 음봉 캔들이 많고 하는 것을 보면은 추가 매수는 자제하는 것이 맞다. 그래서 주말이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매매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은 또 8월의 마지막이니까 유종의 미도 또 거둬야 되겠죠. 그죠? 너무 무리하게 하다 보면은 잘못 걸려서 또 넘어가면은 또 9월 달에 또 피곤해질 수가 있는 거니까 어쨌든 시장의 방향이 딱 정해지면은 우리가 포트폴리오에 일단 변화도 좀 가질 줄 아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관심주로서 이 우리 기술을 갖다가 한번 주목해 봅니다. 우리 기술. 우리 기술이 무슨 기업입니까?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뭐가 주로 올라가느냐면은 SMR 관련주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죠? 원전주에서 소형 모듈 원전이죠. 그죠? 거기서 BHI 같은 경우 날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근데 우리 기술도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지금 관계를 맺고 있는 상태에 있고, 그런 상태 속에서 일단 SMR 관련해서는 가장 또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현재 이 우리 기술도 일단 좋은 여건을 갖다 갖고 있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만큼 일단 SMR이 중요하다 보니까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조정권에서 조금씩 꿈틀댐이 있습니다. 지금. 근데 왜 꿈틀대느냐? 이걸 우리가 이제 한번 보면 여기에 보시면은 기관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사재끼고 있죠. 그죠? 이렇게 사재끼고 있습니다. 뭐 개인이라든지 외국인들은 뭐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지만은 기관들은 연일 사고 있는 상태예요. 그죠? 그래서 뭔가 BHI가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고 사상 최고치가 나온다면 우리 기술도 그만큼 일단 이제 또 기술력이 있으니까 그 따라가는 모습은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우리 기술을 갖다 기관들이 이렇게 사는 이유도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빌 게이츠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한국에 와서 지금 현재 이 SMR 지금 대해서 일단 집중적으로 일단 거론하면서 투자를 갖다가 이야기하고 이런 양상을 띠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그 중소형사부터 우리가 관심을 둔다면은 지금 BHI가 최고지만은 우리 기술 역시 기관의 매수 방향에 갖다가 이제 따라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뭐 기관이 이 종목이 뭐 변변치 않다면 연속적으로 이렇게 매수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볼 수 있고 장중에 마이너스를 볼 때 사서 한번 넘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조금 여유 있게 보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됩니다. 최근에 제가 뭐 엔캠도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좀 시간을 좀 여유 있게 가져가야 크게 수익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술도 일단 제가 볼 때는 기본적으로 4,700, 800원짜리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게 하고 그다음 또 쉬었다가 또 가겠죠. 그죠? 좀 여유 있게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에서 일단 여러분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간 마무리 잘 하시고 9월에 또 여러분들 멋지게 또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